너 쌍쌍도 못한 거 아니에요?
아, 뭐니 뭐니 해도 상상도 못했어요.
아, 산산도 못했어요.
쌍쌍도 못했으니까 찬스 주세요.
산산도 못했어요.
상상도 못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의식주에 너무나 필요한 거지요.
네.
어?
네, 꼭 필요해요.
의식, 의식.
의식주? 의식주에 너무나 필요한 겁니다.
뭔지 알겠다. 정답! 정말 찬스 주세요, 이제.
알았죠? 안 되겠습니다. 그렇죠. 찬스 없이는 여러분이 맞힐 수가 없어요.
그래요. 찬스.
그래서 간절히 원하는 거 뭐?
네. 찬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뭐?
찬스!
찬스 주세요.
Chance, give me chance.
자, 이번 찬스 게임은요.
네.
그동안 장안의 화제가 됐었습니다.
음.
예, 가장 재밌는 게임 베스트 쓰리 안에 들었던 과자 옮기기 게임입니다.
아, 그거 재밌어요.
잠깐만요. 규현이 형 왜 웃어요?
저번에 하나도 못 옮겨가지고.
그렇죠. 협동심이 중요합니다.
삼십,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동현팀 잘하고 있어요. 규현팀 전문용어로 지금 호적인데 호적.
오, 두 개!
팀장의 자존심이 걸린 건 두 개입니다.
두 개입니다.
삼 대 영으로 찬스 획득권은 동현팀에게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밌었다는 거예요.
네.
저렇게 쉬운 것 같은데 왜 저걸 못 옮기지 의아해했거든요.
저희도 어려워야죠.
이것만, 이것만 나와주세요.
다시 한번 오늘 재현해야죠.
아. 네.
네? 제한 시간 일 분 동안 아, 가장 많이 과자를 옮긴 팀이 이기는 겁니다. 자, 오늘 특별히 다 입과 입으로 전달하는데요. 양팀 막내들만은 특별히 손으로 마지막 통에 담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손으로. 네.
자, 갑니다.
네.
자, 준비하시고요. 시작!
또 뭐해?
아, 천천히. 내가 보기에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예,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자, 그렇죠, 그렇죠. 일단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은일군 벌써부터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제한 시간. 제한 시간 몇 초 남았습니까?
야.
자, 오!
오, 안 됩니다.
자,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다시. 자, 자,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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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쪽에 하나씩만 가능합니다. 하나만. 하나만 가능합니다. 저 중에서 하나만 인정해 드립니다. 자, 오!
넘겨. 오,
도영군 이쪽 빠른데요? 아, 일 대 일입니다, 현재.
하나. 이거, 하나요, 하나, 하나.
그 중에 하나만 인정합니다. 하나만. 하나만 인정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오! 전세 역전인데요. 이번에는 규현팀이 좀 빠릅니다. 야, 역시 게임에 강해요.
빨리 하라고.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아, 뭐야.
자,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아빠 완전 싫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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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도윤군 트릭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하나 무효입니다.
너희가 안 돼. 하나 안 돼요.
슬쩍 얹었는데 안 됩니다. 자, 오, 삼 대 일. 그러는 사이에 벌써 두 점 차로 앞서갑니다.
이십 초 남았어요.
자, 이제 이십 초 남았다 그러네요. 자, 그 중에 하나만 인정입니다. 하나만. 우리 준복군 하나만 인정.
하나만 인정.
자, 하나만 인정. 하나만. 하나 빼줘야죠. 하나 빼줘야 됩니다.
십,
네. 자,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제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제로.
자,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와!
자, 대충 봐도 뭐 과자의 개수가 차이가 나는데요.
네.
자, 하나하나 세볼까요? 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둘,
둘, 둘,
아니야, 이거.
셋,
아, 셋, 셋, 넷,
셋,
넷,
넷,
어, 네 개?
다섯.
넷,
넷, 다섯.
자, 네 개, 어, 다섯 있나요?
아, 다섯이잖아.
없어?
없습니까? 어, 다섯!
어!
여섯!
여섯!
여섯 없습니다. 다.
아, 이렇게 되면 오 대 사로 일 라운드 찬스 획득 게임 태엽팀 승리! 야, 축하드립니다.
우리 항상 스타트가 좋아.
자, 이제 찬스 공개해야죠?
네.
과연?
오늘의 찬스는 오!
어?
삼배 옷입니다.
맞, 삼 대요, 삼 대요.
삼배옷. 아, 일단 통풍이 잘 되고요. 환기성도 굉장히 좋고 또 옷에 곰팡이가 쓸지
네.
음.
않는다고. 그런 의미에서 옛날 선조들의 아, 지혜와 어떤 아, 그런 걸 엿볼 수 있죠.
네.
네, 삼배옷입니다. 과연 오늘의 저기 보이시는 북 같기도 하고 솔 같기도 하고 이 삼배옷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뭔가요?
자, 찬스까지 나갔고요.
네.
이제 발언권은 네, 세업팀에게 먼저 갔죠.
저희한테 주어지죠?
네, 혜인양
정답!
아.
맞히면 주사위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게 삼배옷을 만들 때 풀칠을 하는 거죠, 삼배옷에.
맞지만 주사위 한 개가 있습니다. 아,
응? 풀칠.
어떻게
다리미 같이.
칠.
어떻게 풀칠을?
아, 이렇게.
이렇게 쑥쑥 내리는 거죠.
아, 이 삼배옷을 대고
다리미 같이. 네.
네네.
어, 저 솔을 이용해서 풀칠을 다리미처럼
다리미 같이 풀. 오.
네네.
어, 어떻게? 그러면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저기 솔을 대고 문지르는 겁니까, 이렇게?
어떻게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빳빳하게 만들려면 이렇게 쑥쑥 흔들면 여기가 빳빳해진대요.
네.
아닌가요? 또, 또 놓친 건가요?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뭘로 가시겠습니까? 안 바꾸실 거예요?
그걸로 가겠어요.
다른 걸로 안 바꾸실 거예요?
네. 그대로 갈까요?
풀칠. 우와!
정답! 아, 축하드립니다. 정답이었죠.
정답은 삼베를 짤 때 실이 엉키지 않도록 풀을 바르던 도구 삼베솔이야. 삼베는 원래 잘 끊어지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 풀을 먹이면 튼튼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었지. 또 올과 올 사이가 엉키지 않게 펴지기도 했어. 통풍이 잘 되고 피부에 달라붙지 않아 시원했던 삼베옷. 삼베와 삼베솔은 환상의 짝꿍이었다고.